안녕하세요. 더 완벽한 수학 더완수의 이도경입니다. 이렇게 또 만나게 되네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설명할 내용은 미적분 일에서 연속함수에 대한 개념 중 하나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. 시험 문제 좀 자주 출제되고 있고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개념이에요. 같이 한번 보실게요. 우리 불연속함수랑 연속함수랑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? 답은 연속함수가 될 수도 있고 불연속함수가 될 수도 있다. 이게 답이에요. 근데 문제에선 대부분 연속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문제가 좀 자주 나와요. 봤더니 에프엑스는 옆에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끊어져 있죠. 그래서 끊어져 있으니까 얘는 불연속함수예요. 그리고 문제에서 지엑스는 연속함수라고 주어져 있어요. 그럼 얘를 두 개 곱했을 때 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물어본다면 얘는 가장 빠른 방법은 표를 그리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. 그래서 우리 함수의 연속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, 못 따진다? 함수값, 우극한, 좌극한 요 세 가지. 그래서 함수값을 따져보니까 함수값은 얼마로? 감마로 가고 있네요. 그 다음에 우극한은 베타, 그 다음에 좌극한은 알파, 그 다음에 지엑스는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함수값, 극한값이 모두 같겠죠. 그래서 얘는 모두 다 지에이로 같아요. 그럼 두 함수를 곱했을 때, 두 함수를 곱했을 때 나온 값이 모두 어때요? 모두 같아야 연속함수가 돼요. 그럼 나온 값 얘의 세 가지들이 모두 같으려면, 모두 같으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러려면 우리 지에이 값이 얼마가 나온다면, 그렇죠? 지에이 값이 영이 나온다면 영 곱하기 감마도 영, 베타 곱하기 영도 영, 알파 곱하기 영도 영 해서 연속이 되겠죠. 그래서 곱했을 때 연속이 되려면 우리 어쩌다? 결론은 지에이가 영이구나. 요 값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기억하시고 밑에 예제 문제를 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우리 예제 문제를 한번 보시니까 에프엑스가 봤더니 영과 영보다 작을 때 클 때가 나눠져 있어요. 즉 무슨 함수? 불연속 함수. 그래서 에프엑스는 불연속 함수가 되죠. 그럼 얘도 뭐 한다? 표를 그린다. 그럼 x가 영에서의 연속인지 여부를 물어봤으니까 영에서의 함수값, 영에서의 우극한, 영에서의 좌극한. 에프엑스를 보니까 함수값은 일이고 우극한도 일이고 좌극한은 마일이에요. 그럼 지엑스 함수를 보니까 지원엑스 함수를 보니까 우리 영을 집어넣었을 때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겠죠. 연속함수이기 때문에. 그럼 모두 다 일이에요.
요 함수를 곱해보면 돼요. 곱하면 함수값은 일이고 그 다음에 우극한은 일이고 좌극한은 마일이 되겠죠. 봤더니 얘는 얘랑 얘랑 같은데 얘랑 얘랑 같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 x가 영에서 어쩌다? 불연속이구나 알 수 있어요. 우리 옆에 지투엑스를 한번 보려고 했더니 지투엑스는 x가 영에서 영 집어넣으니까 얼마 나와요? 영 나오죠. 그럼 함수값, 우극한, 좌극한이 모두 영이기 때문에 앞에 거 따지나 마나, 따지나 마나 곱하면 얼마? 영, 영, 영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함수값, 극한값이 모두 같기 때문에 우리 지투엑스가 뭐가 나온다면 영이 나온다면 얘는 항상 어쩌다? 연속이다. 그래서 얘는 연속, 얘는 불연속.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시 한번 좀 만나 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